와, 어느새 오월입니다. 아이고, 이 저수지에서 얼음 깨면서 통발 놓던 추억이 엊그제 같은데 오월이 됐어요. 제가 어제 저녁에 저녁 때 와서 통발 놓을 때는 이런 광경을 못 봤거든요. 저 새카만 것들이 올챙이들이에요, 올챙이들. 그러면은 제가 얘네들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노는 거 봤으면은 통발을 안 놨죠. 그죠? 그 지금 뭐 물이 흐리게 나오는 것은 송화가루가 이제 날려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제가 어젯밤에는 이런 현상이 없었는데, 어, 아무래도 지금은 따뜻하니까 얘들이 왔나 봐. 그러면 이제 걷으면은 어떻게 될까요? 통발이? 올챙이가 들어갔을까요? 안 들어갔을까요? 아이고야. 이거 뭐 보여드릴게요. 개구리 반 올챙이 반. 그죠? 개구리 반 올챙이 반. 저는 항상 두 개를 놓잖아요. 오, 오, 붕어네, 붕어. 과연 결과는? 아, 그야말로, 그야말로 새우 반 올챙이 반. 이걸 어떻게? 붕어도 왔어. 는 살려줘. 난 붕어들 별로 안 좋아해.
이래서 지금은 어, 통발을 놔서는 안 된다. 왜? 올챙이들이 한창 막 활동할 때니까 통발을 놔서는 안 됩니다. 얘들은 어쩔 수가 없어. 다 살려줘야지. 그죠? 자, 너희들은 운이 좋구나. 다 살려주마. 아이구야. 새우 너네들 다 살려줄게. 가만히 보자. 오, 얘 봐, 얘. 산란기라 알, 알배잖아. 그죠? 내가 지난번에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, 요, 요거. 요 새카만 게 이게 새우 알이에요. 임신했어. 그러니까 이거 살려줘야 돼. 자, 그 오월 초인데 지금은 통발을 놓으면 안 되겠습니다. 통발 뚝 기다려 주세요. 얘들이 올챙이들이에요. 올챙이들이 이렇게 무리를 이루어 사는데, 아이구야, 이 시커먼 게 다 올챙이. 물이 흐린 이유는 송화가루 때문에. <laughs> 올챙이 한번 떠볼까요? <laughs> 이야, 올챙이 안녕? 안녕? 얘들이 커서 깨구리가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음, 그럼 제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. 자, 깨구리는 뒷다리가 먼저 나올까요? 앞다리가 먼저 나올까요? 뒷다리라고요? 틀렸어요. 앞다리라고요? 틀렸어요. 그건 뭐야? 깨구리가 뭐 가운데 다리가 있어? 참네. 그런 게 아니고요. 나를 나쁜 놈 만들지 말고. 아이고, 정답이 뭔지 아세요? 그 여러분들이 나의 나한테 속은 거야. 아니, 올챙이가 다리가 뒷다리가 먼저 나오지, 개구리는 이미 다리가 나왔는데 무슨 개구리가 또 앞다리 나오고 뒷다리가 나오고 무슨 말을 하는 거야. 속았죠? <laughs> 야, 이렇게 많아 지금. 여긴 아직도 청정 지역입니다. 그래서 가질 못하겠어. 밟을까봐.
엄청나죠? 얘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여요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이 노란 게 다 송화가루야. 근데 그 속에 새카만 것이 제 그림자가 아니라 올챙이들이에요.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활동을 하죠. 한번 내가 물어볼까요? 아그들아, 너네들은 어디로 가는 거야? 응? 대답을 안 하네. 라고 얘기하기 싫대. 야, 대단한 올챙이 무리들입니다. 아, 송화가루만 아니면은 제가 진짜 엄청난 장면을 보여드리겠는데 송화가루 때문에 아, 못하겠어요. 참 희한한 게 왜 이렇게 무리를 이루는데도 얘네 중에 누가 그러면 뭐 대빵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, 그죠? 물어볼까요? 엠마, 너네 대빵이 누구야? 빵 같다고? 그렇지. 그럼 됐지 뭐. 빵 갔으면. 와, 화, 화면은 잘 안 보이나요 이게? 저 시커먼 게 다 올챙이들이야, 올챙이들. 얘들이 커서 개구리 되면 저수지가 가득 찰 거야. 근데 제가 느끼는 것이 한, 한 가지가 이제 궁금한 것이, 과연 이 많은 올챙이들이 개구리 성체가 몇 프로나 될까? 그죠? 얘들을 잡아먹는 그 또 포식자들이 많다는 종류잖아요. 많다는 얘기잖아요, 이게. 이렇게 무리를 이뤄서 생활한다는 것은 오십 퍼센트? 삼십 퍼센트? 와, 진짜 반만, 반만 살아도 개구리가 엄청날 것 같아. 그렇다면은 이렇게 많은 놈들이 반도 못 산다는 얘기 아니에요. 아, 참. 무지, 무지무지하게 그 생태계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저 톡톡톡톡 튀는 것들이 얘들이 와서 숨 쉬는 거야. 신기하죠. 아, 맨날 이런 것만 찍고 지랄이야. 좀 재밌는 것 좀 보여주고 그러지. 근데요, <laughs> 야, 이 새끼들아, 너 조용해. 여기는 이런 것밖에 없어. 죄송합니다. 더 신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없어요. 그냥 이해를 하세요. 죄송해요.